흐릿한 아침 햇살이 YL그룹 본관 건물을 천천히 비췄다. 클리닉센터 복도를 걷던 제인은 검진 일정을 확인하려다 문득 걸음을 멈췄다. 바로 앞 의사 가운을 입고 차트를 보고 있는 낯익은 얼굴. 그 순간 눈이 마주쳤다. 도윤? 도윤은 고개를 들고 미소 지었다. 안녕하세요, 강재인 씨. 앞으로 YL 클리닉 공식 자문의로 일하게 됐습니다. 제인은 당황한 듯 눈을 깜빡였다. 그의 존재가 YL에 등장한 것 자체가 무언가 심상치 않은 일의 전조처럼 느껴졌다. 같은 시각 회장실 안. 규철은 도민준을 조용히 불러들였다. 둘 사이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커피잔 사이로 은밀한 대화가 오갔다. 도민준 씨. 규철은 낯빛 하나 바꾸지 않고 말했다. H&K 컴퍼니에 대해서 조사 좀 해줘. 그리고 황기찬 이사도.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고 규철은 조심스럽게 가죽 수첩에서 한 장의 쪽지를 꺼내 건넸다. 도민준 무죄. H&K 컴퍼니를 조사하세요. 그 순간 회장실 문이 덜컥 열리며 기찬과 제인이 들어섰다. 순간적으로 놀란 민준은 쪽지를 재빨리 자켓 안으로 숨겼고 기찬은 그 찰나의 움직임을 놓치지 않았다. 지금 도상무한테 뭘 준 거지? 그의 뇌리에 수상한 불길이 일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빠르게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회장실 문이 다시 열리며 검은 정장을 입은 공무원 무리들이 들어섰다. 그들 뒤엔 커다란 박스와 공문서들이 쌓여 있었다. 국세청 세무조사팀입니다. YL그룹 회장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합니다. 사무실은 일순간 아수라장이 됐다. 임원들이 몰려와 목소리를 높였다. 갑자기 이런 법이 어딨습니까? 사전 통보도 없이 이게 무슨 짓입니까? 하지만 세무조사팀은 묵묵히 책상과 서랍을 수색했다. 서류, 컴퓨터 하드, USB 모든 것이 포장 박스로 옮겨졌다. 같은 시간 대형 스크린이 걸린 휴게실에선 YL그룹 관련 뉴스가 속보로 터지고 있었다. 속보 YL그룹 회장실 전격 압수수색 H&K 유령거래 정황 확보. 화면 속에는 YL 로고가 선명히 찍힌 문서와 함께 직원들이 당황한 표정으로 찍힌 모습이 보였다. 제인은 커피를 마시다 그 화면을 보고 얼어붙었다. 곧바로 핸드백을 들고 뛰어나갔다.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야? 한편 자신의 사무실에 홀로 앉아있던 기찬은 뉴스 자막을 보고도 미소를 지었다. 그는 의자에 몸을 기대며 중얼거렸다. 도와달라고 할 거면 먼저 썩은 동아줄부터 던져줘야지. 그의 입꼬리는 서서히 올라갔다. 그 미소는 음흉했고 그늘져 있었다. 며칠 후 도민준은 다시 회장실로 들어섰다. 저 왔습니다. 회장님. 그러나 회장 의자에 앉아있는 인물은 규철이 아니었다. 그 자리에 앉은 사람은 황기찬이었다. 기찬은 손가락을 조용히 깍지 낀 채 고개를 돌렸다. 이제 저랑 얘기하셔야죠, 도 상무님.
민준의 눈빛이 흔들렸다. 회장님은 어디 계십니까? 기찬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지금은 조용히 계셔야 할 상황이죠. 뭔가 큰 실수를 하셨거든요. 여왕의 집 15화. 진실의 단서가 손끝에서 미끄러지는 순간 모두가 감추려 했던 거대한 거짓이 수면 위로 떠오른다. 배신과 충성, 음모와 복수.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건 더 이상 누구도 믿지 않는 한 남자의 야망이다.